제가 팀을 운영하면서 정말 많이 받는 질문이 주먹을 밀어치는 게 좋은지 끊어치는 게 좋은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건 사람마다 다르고 어떤 종목이냐에 따라 다르고 또 어떤 스타일이냐에 따라 그리고 어떤 목적으로 펀치를 치느냐에 따라 다 다른데요. 저는 상대를 Ko시키기 위해서는 밀어치고 끊어치고 상관없이 깊게 쳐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오늘 그 생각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서 심유리 선수의 훈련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유리 선수는 볼륨 복싱 스타일이고 주먹을 약간 스냅을 활용해서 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스피드는 좋지만 파워에서는 조금 부족한 면을 보여주곤 했습니다. 저는 이걸 끊어친다고 표현하지 않고 털어친다고 표현하는데요. 이렇게 주먹을 털어치는 스타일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저도 비슷하게 치는 스타일인데요. 펀치를 털어친다는 것은 스피드에서 최대 이점을 가져가고 마지막에 임팩트를 실어서 효율을 극대화하는 스타일인데요. 투수가 공을 던질 때와 비슷한 원리입니다. 쉽게 말해 주먹을 가볍게 던지고 맞는 마지막에 임팩트를 줘서 파워를 싣는 방법입니다. 효율이 굉장히 좋은 스타일인데 단점을 따져보자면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서 상대에게 펀치가 맞는다면 임팩트가 실리지만 상대가 움직여서 그 전에 맞거나 그 이후에 맞는다면 임팩트 없이 맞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리감이 굉장히 좋고 스피드가 빠른 선수들이 많이 쓰는 스타일입니다. 지금 하는 트레이닝을 설명드리면 일단 팔로우 스루는 따로 하지 않고요. 펀치로 상대를 맞췄을 때 결국 타점의 그 질량을 이겨내고 뻗어나가야 상대에게 큰 데미지를 주고 Ko시킬 수 있기 때문에 뚫고 가는 힘이 필요합니다. 깊게 치기 위해서는 이 뚫고 나가는 힘이 필요한 것이죠. 펀치로 뚫고 나가는 힘을 키워주기 위해 제가 밑으로 펀치를 받은 후에 밀어주고 선수는 밸런스를 유지한 채로 그 힘을 버텨주면서 같이 밀어줍니다. 펀치를 칠 때 필요한 근육을 자극시키며 학습합니다. 이때 선수 입장에서는 트레이너의 힘을 버티며 isometric 트레이닝 효과가 있는데요. Isometric은 등척성 운동으로서 정적인 근육 수축을 이용한 근력 트레이닝을 말합니다. 이렇게 버티는 훈련을 하는 것이지만 미는 힘을 키우는 것이기도 한 것이죠. 이렇게 한 후에 그 느낌을 기억하면서 빠르게 스무 개 정도 쳐주는데요. 우리 몸은 마지막에 트레이닝 한 것을 몸에 기억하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트레이닝을 했을 때 마지막에는 항상 실전에 가장 유사한 형태로 트레이닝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백 미터 달리기 선수가 더 강한 폭발력을 위해 모래주머니를 달고 뛰는 트레이닝을 했다고 가정한다면 분명 파워 향상에 도움이 되지만 그렇게만 하고 트레이닝을 끝낸다면 그 모래주머니를 차고 달렸을 때의 속도로 다리가 움직이는 것이 몸에 남기 때문에 차후의 기록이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훈련을 했다면 마지막은 꼭 모래주머니를 빼고 전속력으로 뛰는 훈련으로 마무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심유리 선수 트레이닝을 통해 주먹 치는 원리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
Gucci goggles, Gucci buckle, Gucci skis. You gon' cut that hoe, we know that hoe. Go.